여행하기 좋은 날 몽월령입니다. 오늘은 선학역 부근에 있는 유채꽃과 청보리밭으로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쪽문을 이용해서 오셔야 되거든요. 입장료는 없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갓길 주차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화장실은 지금처럼 이렇게 완전히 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이 좀 가리는 분이 심하신다면은 그래도 오시기 좋은 장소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한번 사진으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 8월 말 정도에 여기가 청보리 말고 이제 그 메밀꽃이 폈던 데예요. 그래서 하얗게 눈 내린 것처럼 했던 장소인데, 지금 보니까 이곳에 이제 유채꽃을 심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채꽃밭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소이고요. 유채꽃밭과 더불어서 여기 뒤편에는 이제 청보리가 있더라고요. 청보리가 지금 한창 제일 예쁘게 푸릇하게 자라 있고요. 아마 청보리밭 같은 경우는 6월 초까지, 이제 아마 5월 말 넘어가면은 금보리로 바뀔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러한 장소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가 이제 길 같은 경우가 예전에는 흙바닥으로 돼 있었는데 현재는 돌로 이렇게 깔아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걷기도 쉽고 먼지도 많이 묻지 않는 장소입니다. 뭐 간단하게 이제 인천 사람들이라면은 전철역에서 선학역 2번 출구 뒤편에 금호 어울림 아파트 그 뒤편으로 해서 이러한 장소가 있다 보니까 마음 편하게 가뿐하게 오실 만한 한 장소이고요. 인천분이 아니시라면은 여기까지 오시는 게 약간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 예, 요 볼 게 딱 요 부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왔다가 이제 구경하고 가는 장소로 이제 선택하셔서 여행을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나무 한 그루 서 있죠, 예쁘게. 비록 여기서는 이제 그 아파트가 뒤에 있어서 예쁘진 않지만 요 반대편에서는 나름대로 사진을 담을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모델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그냥 기념사진 같은 걸 찍으실 때에는 이런 청보리밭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담으시는 것도 상당히 예쁠 것으로 보이고요. 구름 같은 게 더 좋으면은 더 예쁘겠죠. 이런 동산에서 이렇게 딱 비친 모습들. 그래서 아마 예쁜 사진들이 이제 많이 담을 수 있는 장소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끼리 혹은 연인끼리 잠시 와서 여행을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해서 작년에 왔던 장소 중에서 메밀꽃이 폈던 데인데 올해는 청보리를 심었다고 해서 와봤는데 볼만한 장소니까 청보리 시즌은 이제 한 6월 초까지잖아요. 보통 이제 5월까지는 청색 보리가 뜨고, 그리고 6월달 되면은 여기가 이제 금보리로 바뀌기 때문에 그 시기를 활용을 해서 와서 사진을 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풍경들이 있는 장소다 보니까 오셔서 사진도 담고 여행도 즐기시고, 그리고 모델 사진, 인물 사진, 좋은 추억 사진들 그런 것들 담는 것들 추천드리고요. 메밀밭도 조금 빈약하긴 해도 이렇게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이런 장소들 보시면서 즐겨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오늘은 그 선학역 2번 출구 부근에 있는 도보로 한 5분 걸려요. 그곳에 와서 이렇게 장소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만약에 여기 지하철 타시고 오신 분들은 그렇게 오셔도 되지만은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라면 선학역하고 그 옆에 있는 금호 어울림이라고 있거든요. 이 아파트 통해서 부근이니까 편안하게 오셔서 사진 담는 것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여행지 소개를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 예, 주말이고 이제 올해 요번 달 끝나면 이제 장미의 계절 되잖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장미와 관련된 모습들, 사진들 담아서 또 장소들 추천해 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안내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래서 여기까지 나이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